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심이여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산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니이다. 거기에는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는 생물 곧 크고 작은 동물들이 무수하니이다. 그 속에는 배들이 다니며 주께서 지으신 리워야단이 그 속에 노나이다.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께서 행하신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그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을 만드, 만지신즉 연기가 나는도다. 내가 평생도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어제에 이어 오늘 백사 편 같은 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인은 본문 이십육 절에서 크고 넓은 바다와 그 가운데 가장 용맹한 물짐승인 리워야단을 창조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동물은 욥기 말씀에도 나옵니다. 어떤 성경 버전에는 악어다 이렇게 표현, 어, 번역되어 있기도 합니다. 아무튼 리워야단이라는 동물은 매우 용맹하고 늠름한 몸을 가지고 있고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묘사됩니다. 리워야단은 사람이 싸워 이길 수도 없고 통제할 수도 없는 짐승으로 성경은 묘사합니다. 물에서 사는 짐승 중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 리워야단. 어떤 용사라도 리워야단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고 칼로도 창으로도 소용이 없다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시인은 리워야단을 노래하고 있습니까? 도대체 왜 리워야단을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 인생은 하나님 지으신 피조물의 하나인 리워야단에도 맞설 수 없고 그것을 제어할 능력도 없다라는 사실을 드러내기 위해 리워야단을 거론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그러한 리워야단을 지으셨을 뿐 아니라 그것을 친히 먹이시고 기르시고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리워야단을 하나의 예시로 들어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감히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단지 리워야단에만 맞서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이 엄청난 우주와 대자연 속에서 우리 인간들이 할 수 있는 일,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너무나 적습니다. 우리 인간은 사실상 거의 아무것도 통제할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가 대단한 힘을 가지고 대단한 발전을 이뤘다, 이렇게 스스로 생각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태풍과 가뭄에 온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하지만 속수무책입니다. 한두 시간만 집중적으로 비가 내려도 도시가 마비되고 인명피해를 입게 되는 것, 이것이 현실 아닙니까? 아주 잠시 잠깐의 지진에도 우리는 아무것도 대처할 수 없는 자들 아닙니까? 많은 것을 잃고 재건 불가능한 치명적인 피해를 입게 되는 일들을 우리는 겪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 우주 만물과 대자연을 통제하시는 분, 다스리시는 분, 우주 만물의 주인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 감히 맞설 수도 없고 해결해 나갈 엄두도 낼 수 없는 이 땅의 수많은 어려움, 문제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힘으로 싸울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절망하고 걱정하고 두려워만 하고 있는 것은 옳은 태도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주권자인 것처럼 행동하는 것도 어리석은 태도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성공과 실패도, 삶과 죽음도 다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습니다. 결국 모든 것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은 온전한 그분의 뜻을, 그분의 의를 성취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자, 하나님의 크신 권세를 찬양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가운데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것을 믿는 자, 그들에게 하나님은 궁극적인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의지하며 따르는 것이 우리 삶의 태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능력의 하나님께서 이루실 최후 승리에 대해서 삼십오 절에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